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다나와 노리다의 영댕입니다. 장소에 상관없이 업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노트북은 직장인들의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휴대성이 좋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이번 리뷰에서는 휴대성 좋은 비즈니스 노트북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의 특징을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의 박스는 심플한 스타일로 디자인되었고 전면에는 에이서의 로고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의 어댑터는 콤팩트한 크기로 제작되어서 노트북과 함께 부담없이 휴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어댑터의 스펙을 살펴보면 입력은 팔 볼트를 지원해서 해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출력은 육십오 와트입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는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었고 상판은 세련된 느낌의 올리빈 블랙 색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튀지 않는 디자인이라서 직장인들이 사용하기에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판의 위쪽에는 세련된 디자인에 포인트가 되는 에이서의 로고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의 바닥을 살펴보면 모서리 부분에 고무 지지대가 배치되어 있어서 책상 위에서 잘 미끄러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더욱 강력해진 Twin Air dual fan이 탑재되어 있어서 효과적으로 내부 열을 분산시켜줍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의 두께는 십이 점 구오 밀리미터로 상당히 슬림한 편입니다. 그래서 부담없이 휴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무게는 약 일 점 이삼 킬로그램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역시 가벼운 편이어서 외근이 많은 비즈니스맨들에게 적합한 제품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의 입출력 포트를 확인해보면 왼쪽에는 두 개의 유에스비 포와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 포트가 탑재되었습니다. 반대쪽 옆면에는 마이크로에스디 카드 리더기와 이어폰 잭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확장성은 준수한 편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에는 십육 인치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플러스 해상도의 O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과 오백 니트의 최대 밝기 그리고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를 지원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베젤의 두께도 슬림한 편이어서 콘텐츠에 더욱 몰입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노트북의 크기도 상대적으로 콤팩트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그 외에도 화면의 위쪽에는 고성능 큐에이치디 웹캠이 탑재되어서 화상회의를 자주 하는 분들에게 유용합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에는 구십구 키 에이서 백라이트 키보드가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숫자 키패드가 포함되어 있어서 문서 작업 용도로도 적합합니다. 그리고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백라이트가 내장되어 있어서 야간에도 각종 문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를 자세하게 살펴보면 전원 버튼에 윈도우 Hello를 지원하는 지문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편리하고 안전하게 잠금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의 키감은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장시간 문서 작업을 해도 크게 피로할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오션 글래스 터치패드는 매끄러운 표면 촉감을 제공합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의 스펙을 살펴보면 AMD 라이젠 세븐 칠팔사공 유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팔 코어 십육 스레드를 지원하고 부스터 clock은 오 점 일 기가헤르츠입니다.
시네벤치 알 이십삼을 통해서 AMD 라이젠 세븐 칠팔사공 유 프로세서의 성능을 확인해보면 멀티코어는 팔천칠백팔십육 점, 싱글코어는 천칠백십칠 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에는 삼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의 엘피디디알 파이브 메모리가 탑재되었습니다. 다양한 작업을 불편함 없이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에는 AMD 라데온 칠백팔십 엠 내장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었습니다. 쓰리디마크를 이용해서 성능을 확인해보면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오천사백삼십육 점, 타임스파이는 이천사백삼십구 점, 포트로얄은 천이백사십육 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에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의 피씨아이 익스프레스 젠 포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탑재되었고 확장 슬롯을 이용해서 저장 장치를 추가 장착할 수 있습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에는 최신 규격의 와이파이 식스 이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유선 연결이 필요 없을 정도로 빠른 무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트북의 전반적인 성능을 평가해주는 피씨마크 십의 점수는 육천칠백육십구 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의 소음과 온도를 확인해보면 우선 소음의 경우에는 아이들 상태에서는 평균 삼십칠 데시벨이 측정되었습니다. 그리고 풀로드 상태에서는 평균 사십이 데시벨이 측정되었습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의 온도를 확인해보면 우선 디스플레이 후면의 경우에는 아이들 상태에서는 삼십오 점 삼 도, 풀로드 상태에서는 삼십육 점 오 도가 측정되었습니다. 디스플레이 정면에서는 아이들 상태에서는 삼십칠 점 육 도, 풀로드 상태에서는 삼십팔 점 이 도 정도가 측정되었습니다. 상판과 하판은 육 분할로 측정을 진행했습니다. 우선 상판은 아이들 상태에서는 삼십삼 점 영 도에서 사십삼 점 팔 도 정도로 보여주었고 풀로드 상태에서는 삼십삼 점 삼 도에서 사십구 점 이 도로 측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판의 경우에는 아이들 상태에서는 삼십이 점 칠 도에서 사십사 점 팔 도로 보여주었고 풀로드 상태에서는 삼십이 점 사 도에서 오십일 점 이 도로 측정되었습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의 활용 방법을 살펴보면 속도 빠른 피씨아이 익스프레스, 젠 포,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탑재해서 웹서핑과 같은 기본적인 작업들은 쾌적한 편입니다. 그리고 화질 좋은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동영상 감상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화면의 비율이 십육 대 십이어서 위아래에 letterbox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의 키보드에는 숫자 키패드와 백라이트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야간에도 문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장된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에 프로젝터를 연결해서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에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리더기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을 바로 복사해서 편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장된 씨피유와 지피유는 간단한 동영상 편집 정도는 크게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수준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의 게임 성능을 살펴보면 리그 오브 레전드는 칼바람 나락 무작위 총력전 그래픽 매우 낮음에서 평균 백삼 프레임이 측정되었고 그래픽 매우 높음에서는 평균 칠십칠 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오버워치 투의 경우에는 그래픽 품질 낮음에서 평균 오십 프레임이 측정되었고 그래픽 품질 최상에서는 평균 삼십일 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 매우 낮음에서 평균 사십육 프레임이 측정되었고 울트라에서는 평균 십팔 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캐주얼한 게임은 어느 정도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의 배터리 성능을 살펴보면 오십사 와트아워 용량의 제품이 탑재되었고 화면 밝기 오십 퍼센트에서 동영상을 약 세 시간 오십 분 정도 재생할 수 있었습니다. 일상용으로 사용하기에 크게 부족해 보이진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는 에이서 퀵 액세스라는 소프트를 통해서 시스템 사용 모드를 변경할 수 있고 오엘이디의 번인을 방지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의 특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휴대성이 우수한 편이어서 부담없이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인치 OLED 디스플레이 화질도 우수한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직장인들이 사용해도 부담스럽지 않은 세련된 디자인을 채택했다는 점도 유용한 부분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휴대성과 화질 좋은 비즈니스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에이서 스위프트 엣지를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